이번에 서울도시건축비엔날레에 다녀왔는데요. 이번 전시를 보면서 마음에 남은 세 가지 인사이트를 정리해봤습니다. 첫 번째는 관계와 감정. 지루한 도시 속에서도 매력적인 도시를 만드는 건 밀도 있는 관계와 감정이라는 점인데요. 요즘 도시는 깔끔하고 효율적이지만 어딘가 매력이 없죠. 이번 전시는 사람과 사람, 사람과 공간이 어떻게 이어지고 그 안에서 어떤 감정이 쌓이는지가 도시의 진짜 매력이라는 걸 보여줬어요. 두 번째는 AI 시대의 건축. 이번 전시가 AI를 직접적으로 다루는 건 아니지만 보는 동안에 AI 시대의 건축에 대해 계속 생각하게 됐어요. AI는 이제 건축 과정에 자연스럽게 스며들었지만 결국 그 결과엔 우리의 가치관과 의도가 담겨요. AI는 건축에서의 기술적 도구일 뿐만 아니라 우리가 어떤 생각과 가치를 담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거울 같은 존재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마지막으로 성찰의 시간. Humanize Wall을 거닐면서 사람을 위한 도시란 무엇일까 스스로에게 묻는 저를 발견할 수 있었는데요. 거창한 해답보단 우리가 잠시 잊고 있던 마음을 다시 떠올리게 했던 전시였어요. 그렇다면 우리 세대의 건축가들은 앞으로 어떻게 매력적인 도시를 만들어 나가야 할까요? 저는 아직 뚜렷이 잘 모르겠지만 앞으로 답을 찾아 나가고 싶어요. 전시 다녀온 다른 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전시 소감을 댓글로 공유해주세요.